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내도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이번 주간에 주신 말씀이 세리 마태, 레위인 세리 마태를 부르신 예수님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현장에 버려지고 그리고 외면된 그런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연말 연초에 많은 기관들 총회를 하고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사분들이 새 힘을 얻고 새해를 잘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clears throat> 세례 받으시는 성도님들과 렘넌트들이 인생의 새로운 출발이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레위 같은 우리에게, 세리와 같은 우리에게 주님은 찾아오셔서 구원하시고 또 제자 삼으시고 영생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상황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세리 마태와 같이 버려지고 그리고 상처받고 영적인 문제에 시달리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 교회가, 모든 행정이, 모든 일들이 영혼 살리는, 생명 살리는 우리의 발걸음과 삶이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세례를 받는 우리 성도님들과 렘넌트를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자들의 삶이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고 확인하고 체험하는 저들의 인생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일평생 동안 주님과 함께 주의 품에 안겨서 주님의 사명 감당하는 자들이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 교회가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총회를 통해서 새로운 인물이 뽑히고 특별히 한 해 동안 수고하신 <clears throat> 많은 교사분들이 영적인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의 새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교사가 온전히 세워져야지, 교사가 성령 충만함 받아야지 렘넌트가 살고 현장에 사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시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지금도 이 순간에도 수고하는 모든 산업인과 또 시험을 앞둔 우리 렘넌트들, 고3 렘넌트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고 어떤 상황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온전한 꿈과 비전을 향해 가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신 최고의 소망 그리스도의 증인들 우리의 삶에 들어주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3절 4절입니다. 골로새서 1장 3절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아멘. 모든 성도와 렘넌트는 아무리 바빠도 말씀을 기록하며 메시지를 듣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사탄이 성도와 렘넌트에게서 빼앗아가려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일까요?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이제 특별히 경남에 살고 있는, 창원에 살고 있는 렘넌트들, 다른 지역의 렘넌트들과 차이점이 있다면 거의 대부분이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죠? 부모님과 함께. 그게 이제 신앙생활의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도 있겠죠. 장점이 있다는 거는 같이 손잡고 교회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다른 걱정 없이 편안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단점이 있다면 부모인 내가 복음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으면 그 상태가 불신자 상태겠죠. 그죠? <laughs> 복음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면서 자녀를 양육한다 그러면 불신자 상태의 모습을 가지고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건데, 이제 불신자 상태는 보통 경험이 없는 렘넌트는 이론상으로만 알고 있는데, 교회를 다니고 있는 우리 부모님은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잘 누리고 있을 거라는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있죠. 그렇게 강조를 하니까. 근데 막상 사실은 불신자와 같은 삶을, 불신자와 다를 바 없는 삶을 살고 있다. 예를 들어서 너무 돈에 막 너무 쪼들리거나, 아니면 돈을 너무 강조한다거나, 세상 지식을 굉장히 흠모한다거나, 돈 많은 사람을 굉장히 부러워한다거나, 그리고 내가 부모님께 물려받은 말이나 행동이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너무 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스트레스를 막 풀고 막 그러고 있다면, 신자 기독교인과 같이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정신 차려보니까 우리 부모님은 너무 불신자처럼 살고 있어. 근데 그걸 깨달은 순간에는 이미 체질이 만들어져 버린 거예요. 부모님으로부터 이미 다 유산을 물려받았어. 그죠? 세상에 눈을 뜰 나이가 되면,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혼란이 시작이 되겠죠. 혼란이. 이게 자녀 양육이 무서운 게 그런 것 같아요. 자, <laughs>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는 여기 말씀처럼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힘들고 바빠도 말씀을 기록하며 메시지를 듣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왜냐? 나도 누려야 되겠지만 이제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죠. 야, 우리 부모님은 정말 복음을 안 놓치려고 하는구나. 정말 그리스도를 위해 살려고 하는구나. 전도자로 살려고 하는구나. 이거를 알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사탄이 뭘 뺏으려고 하느냐? 첫 번째, 예배와 복음의 말씀입니다. 사탄은 예배와 말씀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오력이 나타나고 <clears throat> 제자가 세워지며 치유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온전히 예배할 때.
정말 마음을 다해서 찬양을 하고 또 하나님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며 예배할 때 하나님은 참된 치유를 허락하시죠. 이를 안 우리는 교회와 현장 전체 메시지 흐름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담긴 능력이 답으로 다가옵니다. 이 답을 가진 성경의 Remnant 7명은 문제 앞에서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또 처음 하는 일은 익숙한 것처럼, 익숙한 일은 처음 하는 것처럼 하면 됩니다. 자, 골로새서, 우리가 읽은 내용이 골로새서인데요. 하나님 우리를 한 시대를 소통하는 두기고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포럼할 때 깊이 강의됩니다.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며 감사와 사랑을 포럼했습니다. 포럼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포럼을 가장 먼저 누가 해야 되느냐? 시편 103편과 104편에 보면은 첫 번째 구절에 나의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오죠. 내 영혼에게 포럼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누구도 내 영혼의 상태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내 영혼은 존재를 하죠. 내 영혼, 내 마음도 있고 내 감정도 있고 다 있는데 내 영혼도 있죠. 근데 보통 사람은 감정대로 움직이잖아요. 감정대로. 또 마음대로. 어린 사람 같으면 마음대로. 좀 성장이 되면 감정대로. 그런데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우리는 죽은 영혼이 아니고 살아있는 영혼이죠. 우리 영혼은 죽지 않았어요. 불신자같이 감정대로 마음대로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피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죽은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내 죽은 영혼이 살아났습니다. 그 영혼에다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그 영혼, 영적인 비밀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그죠? 내 영혼을 살리는 것은 뭡니까? 내 영혼을 살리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죠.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것이 내 영혼을 살립니까?
세상 지식이 내 영혼을 살립니까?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 복음의 말씀만이 내 영혼을 살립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지식을 막 계속 갖다 부어준다고 해서 그 사람이 지식인이 됩니까? 세상 사람들이 진짜 지식인이라는 것은 지식이 쌓여서 그 온전한 지식을 중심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아주 양심적이고 도덕적이고 훌륭한 사람을 지식이라고 하죠. 그런데 대부분의 지식인들은 나밖에 모르고 내 조직밖에 모르고 돈밖에 모르고 성공밖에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수두룩하죠. 그런 사람이 지식인입니까? 그런 사람은 짐승이에요, 짐승. 짐승이죠. 동물이죠. 내 입에 넣는 거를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내 주머니에 넣는 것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그런 사람은 인간이 아니죠. 그런 사람은 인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냥 감정대로 사는 인간이죠. 동물이죠, 동물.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 늘 이렇게 막 계속 말씀을 들어. 계속 말씀을 들어요. 말씀도 읽고 듣고 열심히 읽고 듣고 하는데 삶이 여전히 나밖에 모르는 삶을 살고 있다. 여전히 남에게는 관심이 없다. 남이 죽든 말든 세상이 어떻게 되든 말든 나만 잘 되면 돼. 나만 풍족하면 돼. 나만 안전하면 돼. 그게 영적인 사람입니까? 완전히 그런 사람은 짐승과 다를 바 없는 사람이라고밖에 볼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점점 악해져 가고 이 기독교의 위상이 점점 땅에 추락하고 있는 거죠. 내 영혼을 살리시기 바랍니다. 내 영혼이 건강해야지, 내 영혼이 튼튼해야지 이제 세상이 변화되는 거죠. 내 영혼은 언제 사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포럼할 때, 내 영혼과 포럼할 때. 다른 어떤 방법 수단으로는 내 영혼을 살지 못해요. 다 죽이는 것밖에 없어요. 세상의 지식은 내 영혼을 죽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포럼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며 감사와 사랑을 포럼했습니다. 바울은 감춰진 것이 인생의 모든 것을 좌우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감춰져 있는 복음의 지식과 지혜에 대해 포럼했습니다. 역사 속의 영웅들과 성공자들은 고통을 당하다가 세상을 떠났지만 바울은 위의 것과 땅의 것을 포럼했습니다. 두기고는 이런 바울의 사정을 전하는 자, 사랑받는 자, 신실한 일꾼, 종된 자, 특별하게 쓰는 자, 전체 사정을 전하는 자, 위로를 위해서 보는 자였습니다. 자, 세 번째 흐름입니다. 말씀, 기도, 전도 속에 전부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가장 먼저 복음의 흐름 속에서 말씀을 봐야 합니다. 이때 하나님 응답하시는 기도 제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흐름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전도의 흐름을 따라가야 합니다. 이때 렘넌트는 미래를 보게 되고 중직자 현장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며 목회자의 강단은 살아납니다. 자, 우리가 복음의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야 된다. 이게 정말 얼마나 이게 힘든 일입니까? 그죠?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탁하시기를 어린 양을 먹여라. 내 어린 양을 쳐라. 그리고 성령 충만함 받아서 그리스도의 증인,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라. 모든 민족 만민에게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이 언약으로, 이 약속의 말씀으로 내 영혼이 가득 채워져야 되겠죠. 그런데 이게 가득 채워지지 않으면 반드시 다른 것들이 채워지게 돼 있습니다. 다른 것들. 뭐가 채워지게 되죠? 근심과 염려와 걱정과 그리고 불평과 불만과 갈등, 이런 것들이 사람은 채워져요. 왜냐? 인생이 그러니까. 산다는 것이 뭡니까? 산다는 것이 바람 부는데 갈대처럼, 바람 부는데 촛불이 켜져 있는 것처럼 늘 흔들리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하는 게 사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사는 거예요.
세상이 점점 악해져가고 우리는 나이 들어가고 점점 병 들어가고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복음으로 가득 채워지지 않으면 다른 것들이 계속 쌓입니다. 쌓여요. 나도 원하지도 않는데 집안 청소를 해보면 나는 전혀 밖에서 모래를 가져온 적이 없어. 그런데 청소해보면은 청소기 안에 모래가 가득하잖아요. 나는 가져온 적도 없어. 삽으로 폰 적도 없고. 그런데 들어와요. 그 사람은 어떻게 있습니까? 사람은 귀가 있고 눈이 있고 다 있는데 나도 모르게 막 들어옵니다. 사는 거에 대한 두려움, 미래에 대한 두려움, 근심, 걱정, 심지어는 막 상처까지 막 들어옵니다. 그런 것들이 복음을 놓치게 하고 흐름을 놓치게 하고 사명을 놓치게 하죠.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 시간에 정말 기도하시면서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명령, 지상명령, 오늘도 감당하는 전도자로 살도록, 오늘 하루를 사는데 정말 복음으로 살도록 축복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새 힘을 얻으시고 현장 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는 동안에는 문제가 올 수밖에 없고 갈등거리가 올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우리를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로, 전도자로 선택하신 것을 믿습니다. 이 언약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나의 소망이 되게 하시고 나의 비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복음 들고 가는 전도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시간 기도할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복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